지금 우리 학교는 보다가 중단했어. 나는 그냥 재미로 보면 재미는 있던데 좀비들에게서 살아나는 내용 아닐까. 이게 한참 남았어. 안 다니는 길 같아. 소리나 있으면 사람들이 안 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. 현재골로 가는 좀 더 빠른 길이 있어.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? 야야, 너 한번 해봐. 호동이 너. 능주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장 역시 영상을 찍으면서 오고 있군요. 장성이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모자 안 쓰고 왔으면 엄청 이렇게 높은 봉에 밑으로 내려가는 길은 하나 있더라고. 가는 길 쪽에 싸면 어떻게 안 가는 길 쪽에 어디 우리 차 있는 데까지 어떻게 가? 그래도 우리가 내려가야 될 방향으로 갈 거야.
그러니까 길 등산로에.
그쪽으로 가면 근데 문제는 우리 차 있는 쪽으로 안 갈 거야. 으로 하나 꼬잖아. <laughs> 자, 지금 우리는 엄청 미끄러운데요, 지금? 자, 갑니다, 가요. <laughs> 호동이 것도 지팡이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데. 아, 발목으로 눈 다 들어올 것 같아. 아, 더 협각으로 찍어야겠다. 노자, 노자, 노자. 아, 길 좋네. 이렇게 좋은 길 놔두고 우리가 그래도 뭔가 등산한 느낌이야. 갔다면 오늘 하루가 왠지 무료했을 거야. 좋네. 아니, 길이. 호동이 신발 괜찮냐? 신발 괜찮아? 차에 슬리퍼 없나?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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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으이씨, 으이씨. 또 한 마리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